2022년 12월 16일 금요일 예심 찾기. 눈이 많이 내려 미끄러운 길이라 산책하지 않고 싶었으나 걷기와 살 빼기에 재미를 붙인 유집사의 뜻을 존중하여 나갔다 왔더니 피곤해서 잠시 잠이 들었다. 비몽사몽 예배 준비를 하고 요한복음 18장 말씀으로 예배를 드렸다. 요한복음 18장 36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셨다. 눈에 보이는 썩어 없어질 이 땅의 것이 아닌 영원 천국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마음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선포하며 무기력한 삶을 청산하고 주님의 첫사랑을 회복하는 첫 발을 내딛게 하심을 감사한다. 우리의 영의 나이가 손녀 지혜의 날수와 같은 것은 아닌지. 주님, 저희들 성장시켜 주시옵소서. 능력 방언과 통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막힌 담이 다 허물어지게 하옵소서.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맺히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천국 집의 상급이 하나하나 쌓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처럼 골육 친척의 구원을 위해 창자가 끊어지는 회개와 중보의 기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남은 삶을 오직 주님만 사랑하게 하옵소서. 강력한 성령의 검을 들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